아내의 기도로 남편을 돕는다. 주님, 간구하오니 그가 주를 다함 없는 사랑과 비길 데 없는 힘을 지니신, 그리고 그 앞에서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는 아버지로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오늘 그를 파괴적인 두려움에서 구원하사 그 두려움을 경건한 두려움으로 대체해 주옵소서. 오 주님, 그에게 주의 길을 가르쳐 주옵소서. 그를 도우사 주의 진리 안에서 행하게 하옵소서. 그로 하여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일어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라고 말할 수 있게 하옵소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